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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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은 <laughs> 배우 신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거 봐요.
잘하셨어요.
분위기가 이러잖아요. 아이, 그런 거 말고. 아, 진짜? 나도 오빠 기다렸는데. 아, 왜 이제 왔어? 어, 어, 미안해. 내가 지금 뭐라 그랬지? 아니, 아니. 아, 내가 요즘 너무 예민해서 그래. 아, 근데 이게 너무 맛있다. <laughs> 즐겁어. 엄청 배고파. <laughs> 아, 너무 슬프다. 내 인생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. 오빠는 내 옆에 있어줄 거지? 오빠는 내 옆에 있어줄 거지? <laughs> 아, 어떡해. 여기까지 할까요?
어, 난 그 연기인 줄 알았는데 맞아.
근데 생각보다 많은 소속사들이 저를 다른 이미지로 생각을 하고 만들어요.
음. 어, 어떤 이미지로 생각을 많이 했나요?
어, 예전에도 뭐 김희선 씨나 문치현 이미지로 가자. 근데 이제 그런 거면 약간 좀 퀄리티 있게 안녕하세요.
어, 음, 음,
아, 제가요? 막 이런 이미지인데 전 사실 그런 이미지가 아니거든요. 그리고 요새 무슨 시대인데 고소영 장동건 시대도 아니고 제가 지금 제 개성 꺼내기도 바쁜 시대인데 그걸 감추면서까지 하고 싶진 않아서 어, 좀 저의 성격 그대로 예쁘게 봐주시고 또 이렇게 좀 피알하는 제 솔직한 그대로 피알할 게 기회를 제공해 주시는 그런 소속사를 만나고 싶죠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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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음, 음, 네.
아, 안녕하세요, 성렬입니다. 아, 아니에요. 아, 아, 김용배 씨가 더 멋지세요. <laughs>
비슷해, 비슷해.
어, 이거 원래 아, 아 저는 그런 거 못하고요.
어, 비슷해.
<laughs> 이렇게 어, 끝이에요 일단.
어. 어, 또 있다면
<laughs> 아, 이게 바로바로 촬영하시는 거예요? 이 끊었다가
어. 아니, 요, 요 이렇게 고개 숙이면서 막 이렇게 할 때 진짜 그 제스처들이 어, 그쵸.
이, 그, 그 느낌이 있잖아요. 저는 그 약간 느낌대로 위주하는.
어. 그 느낌을 그쵸. 어, 오케이.
예.
이제 알았어요.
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
송중 씨도 닮은 것 같긴 한데.
그리고 그 유진 씨가 노래를 부를 때 표정이 항상 있어요.
아, 유진이 씨. 음. 음.
그걸 해드릴게요. 찾아주길 바래, 찾아주길 바래. <laughs> 이런 느낌 아세요?
아,
느낌 아세요? 저, 느낌 아세요? 그런 느낌?
아, 화면 같이 돌려서 볼게요.
<laughs> 아, 이거, 아, 이렇게 느낌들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데, 그리고 이제 그 오현정 씨가, 고현정 씨가 무릎팍도사에서 내는 또 그 느낌과 표정, 얼굴의 느낌, 표정이 있어요.
어. 네네. 음. 오현경 씨? 아, 고현정 씨. 어. 그치.
또 보신 분들만 아는 건데 할게요.
네.
아니, 내, 음, 아니 그걸 그냥 막 하면 되는 건데 난 그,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기도, 음, 음, 막 이런 거. 예. <clears throat> 이렇게 피알 포차에 일 호로, 일 호 맞죠?
네, 맞아요.
네, 일 호로 나와, 나오게 돼서 되게 기쁘고 또 이날을 잊지 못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저를 이렇게 솔직하게 표, 좀 얘기하면서 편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기회가 앞으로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배우 생활하면서. 그래서 좀 이런 기회를 좀 값지고 소중하게 항상 간직할 거고, 그리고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망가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배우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조금 더, 어, 시청자분들이라 그래야 되나요?
그쵸.
네, 시청자분들한테 좀 거부감은 없는 배우로, 어, 생각이 들었다면 전 어느 정도 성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고, 그리고 평범하게 얘기하자면은 관객들과 오랫동안 소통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고, 음, 좀 리얼하게 요즘 스타일로 말하자면, 어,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나오실 때 와, 야, 봤냐, 야, 신채아. 와, 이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그런 배우가 되게끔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